츄츄서방님 구독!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 부분이 재밌네요. 이 서로서로 주고받으면서 부르는 부분. 멤버들이 너무 사랑스럽다. 그쵸? 춤을 너무 열심히 추는데? 민지는 본물이다, 본물이야.
사랑해.
안녕하세요. K-팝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초등교사 츄츄서방님입니다. 네, 여러분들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는 물론 기독교는 아니지만 크리스마스는 그냥 모든 사람이 기다려지는 그런 특별한 날인 것 같아요. 그런 특별한 날에 무엇을 하면 좋죠? 네, 그런 특별한 날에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는 것도 하고 뭔가 즐겁고 편안하게 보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데 있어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뭐죠? 바로 음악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음악이 있습니다. 바로 시크릿 넘버가 부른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자, 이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는 사실 아이유가 먼저 불렀어요. 아이유가 원곡이라고 할 수 있고 무려 10년 넘게 10년 전에 발표한 노래지만 크리스마스의 어떤 그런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잘 느낄 수 있는 곡으로 많은 가수들이 커버를 하고 있어요. 커버의 장인 누구예요? 바로 시크릿 넘버죠. 자, 댄스 커버, 보컬 커버, 뭐든지 커버를 자기 스타일대로 표현하는 시크릿 넘버가 이번에 아리랑 TV에서 심플리 케이팝 콘 투어에서 시크릿 넘버가 바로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를 불렀다고 합니다. 이야하, 정말 기대된다. 6명 멤버가 보여주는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는 어떤 분위기일까요? 벌써부터 마음이 몽글몽글 happy happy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크릿 넘버가 부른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I love you.
Yeah, I know that you know. That's my baby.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온 세상이 물들을 때면 눈꽃이 피어나 또 빛이 나 눈이 부신 너처럼.
와, 민지가 너무 예뻐요. 너무 잘 어울리는데?
Yeah, babe. You should know that.
진이 예쁜 <laughs> 핀을 달았네요.
That my heart beats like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thank God I found you.
아이고,
쿵쿵 가슴이 왜 이렇게 가뿐이게 꾹꾹 참아도 자꾸 네 생각이 나잖아. Oh you, you, I love you and I know you love me too. 내게 불러준 you are my boo.
오, 기타.
아직 꿈만 같아.
오.
And you 마치 선물
<laughs> 기타랑 수담이랑 같이 주고받거니 하고 있어요.
네 품에 안겨도 왜 불안불안해.
레아.
꿈처럼 깰까봐. You 꼭 안아줘야만 해. And you 아껴줘야만 해. For you 큰맘 먹고 내 거 돼준 거 하늘에게 감사해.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온 세상이 물들을 때면 눈꽃이 피어나 또 빛이 나 눈이 부신 것처럼
이거 춤이 너무 격한데? 자, 주가 옷이 약간 다른 거, 아, 망토를 불렀구나. 주는 망토.
사랑한 네 손잡고서 천장 위를 걸어 발자국을 새겨 이 길 끝까지
아, 이 춤이 너무 격해요.
With you. 혹시 알고 있니? And you 느낄 수가 있니? For you 늘 자랑하고픈 네 여자친구가
이 부분이 재밌네요. 이 서로 서로 주고받으면서 부르는 부분.
전부 다 주고 싶어. And you 전을 주고 싶어. For you
멤버들이 너무 사랑스럽다. 그쵸?
겨울도 너의 곁에 있을게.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온 세상이 물들을 때면 눈꽃이 피어나 또 빛이 나 눈이 부신 너처럼 사랑할 수밖에 없어서 사랑은 네 손잡고서
<laughs> 춤을 너무 열심히 추는데?
발자국을 새겨 이 길 끝까지 걸어갈 거야. With you 매일매일 너 때문에 행복해. 다른 누구도
진짜. 민지는 본물이다, 본물이야.
나도 믿기지 않아 지금 네가 내 옆에 이렇게 손 꼭 잡은 채 걷는다는 게 하얀 눈보다 더 뽀얀 이 볼에 키스해줄게 baby. 빨갛게 물들게 baby.
야, 눈도 내리고 있어요.
크리스마스에는 기다리는 그날만큼은 네 곁에 있을래.
우후.
하루 종일 미리미리 약속해. 사랑할 수밖에 없어서 사랑한 네 손잡고서 천장
야, 신난다.
다들 왜 이렇게 춤을 진짜 열심히 추는 거죠?
Hey, you know, can't even think without you in my life. Yeah, I know that you know. That's my baby.
나 하트 볼하트로 끝. 안녕.
사랑해.
너무 사랑스러운 6명의 산타를 만났네요. 자, 이 노래가 사실 아이유의 노래지만 시크릿 넘버가 이런 캐롤송을 불렀으면 정말 대박이 났을 것 같아요. 우리 시크릿 넘버도 이런 사랑스럽고 귀엽고 즐거운 캐롤송을 앞으로 꼭 냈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보는 내내 제가 지금 입이 아파요. 너무 웃어서. 입 아파. 정말 이게 크리스마스에 이 영상을 보면 슬픈 일도 힘든 일도 싹 잊어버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찾아보니까, 혹시나 해가지고 찾아보니까 아이유도 이 노래를 불렀을 때 뒤에 백댄서들이 췄던 춤이 이 시크릿 넘버가 이 후렴 부분에서 췄던 춤이랑 똑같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춤 있었잖아요. <laughs> 요 춤. 춤이 조금 좀 덜 격했으면 좋겠어요. 크리스마스 선물을 벌써 받은 것 같아서 상당히 기분이 좋아졌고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시크릿 넘버의 매력에 퐁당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시크릿 넘버 많이 사랑해 주세요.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